최근에 발끈한 것이 황교안 대행에 대해서 장제원 대변인이 이게 무슨, 이게 무슨 소리냐며 전화했잖아요.
네, 꾸짖었다고 표현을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굉장히 그 어투나 목소리나 이런 게 격앙돼 있었고 굉장히 강압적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예. 음. 아니, 새누리당 출신으로서 같은 편인데 당신이 나한테 이럴 수 있어?
음, 그런 거죠.
요지는 그런 거죠.
그리고 이게 바른정당이 이렇게 해도 되냐?
황, 황 대행이. 네.
이런 요지잖아요.
네.
근데 저는 굉장히 놀랐어요. 황 대행이 지금 보면 대통령 후보로 착각하시는 거 아닌가. 그리고 대, 아, 근데 이제 그 부분은 좀 이따 얘기를 하고, 대통령 후보라 하더라도 대통령 후보가 국회의원 보고, 그다음에 정당의 대변인 보고, 너 왜 나를 비판하니?
대통령 나오실 것 같아요. 네.
라고 얘기하는 거는 이거는 뭐, 아니, 전례가 없는 게 아니라 민주주의적인 사고방식이 아니죠.
전례가 없죠. 네.
후보로 나왔으면 더더군다나 유권자 한 사람의 비판도 소중하게 귀담아 들어야 될 사람이 국회의원이며 그 거기다가 또 정당의 대변인인 사람이 비판하는 거에 대해서 너 왜 나를 비판하니라고 꾸짖고 혼내고, 어머나 기가 막혀요.
그분은,
어디서 많이 보신 분, 본 분 같아요.
그분은 위장 이혼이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laughs> 아니, 위장 이혼이라 하더라도 기가 막힌 게 이 삼권 분립에 대한 개념이 없어요.
예. 예. 맞습니다, 그거는.
본인은 지금 행정부를 통할하는 대통령이 유고시기 때문에 그분의 자리를 잠깐 대행하는 임시주인이잖아요.
예.
근데 지금 입법부의 국회의원이에요. 어디다 대고 야단을 치세요?
예. 그것도 대행, 대, 대행인데, 현재.
예. 어, 대행이 아니라도 그렇죠.
<clears throat> 총리여도 안 되는 것이고, 대행이어도 더더욱이 안 되는 것이죠.
예. 안 되는 것인데 어디다 대고 진짜 입법부에 대해서 행정부에 계시는 분이.
아, 제목 좋은데요.
예.
황교안 대행 어디다 대고.
<laughs>
<laughs> 어디다 대고 지적질.
예.
어, 예.
아니, 보면은 이 삼권 분립에 대한 개념이 없는 분들이 이번 정부에 너무 많으신 것 같아요.
그 개념은 없고, 아, 우리 같은 편인데 왜 그래.
예. 음.
정도를 넘어서서, 아니, 같은, 같은 편인데 감히 나한테 이럴 수가 있어? 이런 거죠, 감히. 감히가 들어와 있는 겁니다.
참, 참 기가 막히고, 그다음에 이제 대통령 후보로 생각하시는 그 부분도 기가 막혀요.
예.
분명히 헌법에는 대통령이 유고가 생겨서 그 자리를 임시로 봐주는 대행의 역할은 다음 대통령을 선출하는 게 자기 일인 거거든요. 근데 그거를 중간에 내팽개치고 대행 자리를 내팽개치고 나와서 국정을 중단시키는 거 아니에요? 한 달 이상은?
지지율이 나오지 않습니까?
지지율 사 퍼센트 갖고 대통령이 돼요?
하지만, 유승민, <laughs>
아니, 사 퍼센트 아니라, 사 퍼센트 아니라 사십 퍼센트가 나와서 본인이 대통령이 눈앞에 있다 하더라도 이렇게 자기 개인의 자리를 챙기기 위해서 대한민국을 내팽개치는 사람이면 대통령이 되면 되겠습니까?
뭐, 저는 동의하는데, 동의하지만 본인이 지지율, 예상치 못하게 지지율이, 예상치 못했다기보다는 저는 황교안 대행이 들어가는 순간부터,
네. 음. 그건 이제 박근혜 대통령을 지지하는 그 사 퍼센트들이죠.
그렇죠. 거기 갈 곳이 없는 마음들이 이제
예, 박근혜 대통령이 이제 탄핵될 거라고 생각하니까 그 다음 후보를 그냥 박근혜 아바타, 그리고 박근혜 정부의 시즌 투를 열어줄 걸로 기대되는 황교안한테 그냥 고스란히 가는 그 지지율이죠.
황교안 박근혜 아바타 제목 두 번째 나왔고요.
<laughs> 그런데 실제로 출마를 할 거라고 하는, 어, 전망들이 있어요. 그 여권에서.
아니, 할 거라고 지금 거의, 아니, 행보가 대권 후보 행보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아니, 기가 막힌 게 연초에 기자회견을 열어서 이천십칠 년 한 해의 국정계획을 발표한다는 게 무슨 일입니까? 지금 죄송하지만 거의 구십구 퍼센트의 확률로 본인은 이, 삼 개월밖에 대행을 안 하실 분인데 이, 삼 개월 대행하실 분이 무슨 일 년 국정계획을 밝힙니까?
맞아요. 뭐 지자체도 개편하고 막 여러 가지 일들을 하시더라고요.
예. 그 얘기는 내가 대통령이 돼서 이 국정을 쭉 이어나간다는 확신과 계획을 갖고 계시는 분이나 할 수 있는 일이에요.
그 대통령처럼 봐주길 원하는 거죠.
아니, 그리고 청년과의 대화도 뭐 한다는 둥 그러고 있는데 그게 대통령 행보지.
예.
그리고 대통령 대선 후보 행보지. 어떻게 이게 대행의 행보입니까?
저도 그거는 백 퍼센트 동의하는데, 그래서 그 행보를 보면, 아, 이건 출마하는 거구나, 라고 저는 생각했어요.
예. 근데 정말 이 지지율이 사람 여러 명 망쳐놓는 것 같아요.
<laughs> 근데 또 이게 유승민 의원이나 바른정당의 남경필 지사나 지지율이 너무 안 나오다 보니까 이것도 뭐라고 하면 남사스러운 면이 없잖아 있어요.
음.
그죠?
아니, 그 지지율이라는 거는요, 정당의 후보가 되는 순간 황교안보다는 많이 나옵니다.
예. 예. 물론 그렇겠죠.
걱정하지 마세요.
예.
예.
걱정은 안 하는데,
지금, 지금 거기는 하나밖에 없으니까 다 몰려 있어서 그런 거고, 여기는 지금 여러 명한테 나눠져 있는 거고.
예. 그것, 그건 아니에요. 여기도 여러 명이 있는데 나눠줬는데도 많은 거예요. <laughs>
거기 누가 있어요?
아니, 예를 들어서 문재인, 그러면,
아니, 아니. 소위 말하면 태극, 저기 박근혜 대통령을 지지하는 그분들, 그분들은 지금 하나밖에 없잖아요.
아, 그래요. 그, 그쪽이요. 그렇죠. 그, 여전히 새누리당을 지지하는 층이 십 퍼센트 정도는 되고, 이것은 이제 앞, 그 정도, 이, 이 정도 전국에서도 그 정도라는 건 이후 여를 막론하고 새누리당을 지지한다는 분들이거든요.
예. 예. 네.
그럴 수 있죠. 근데
박근혜 대통령 지지하는 딱 사 퍼센트예요. 사 퍼센트, 오 퍼센트.
그분들의 마음이 갈 곳이 없어서 이제 새누리당 후보는 저분이 되지 않겠나 싶어서 표가 간 거죠.
음, 음.
황교안이라서가 아니라.
네네.
그건 명백한데, 말씀하셨다시피 어쨌든 정당의 지지자, 아니, 그 후보로 만약에 되면, 어, 황교안 전 총리가 십 퍼센트대로 올라갈 수도 있죠.
음.
네.
근데 우리가 그분이 후보가 되면이라는 정말 일어나서는 안 될 일, 국가의 불행한 사태를 자꾸 가정해서 그분을 마음을 부풀릴 필요 없을 것 같아요. 그분의 마음을.
네. 본인, 본인 스스로 부, 부풀리고 있는 것 같은데요.
그분을 어 근데 그분의 그분이 이제 이렇게 정상 상태로 땅에 착근할 수 있도록 붕 떠 있지 않게 <laughs> 도와드리죠.
그, 못 도와드릴 것 같아요, 아무도. <laughs> 말씀하셨다시피 지지율이 사람 여러 망친다고 전혀 생각 안 했던 사람들도 이게 지지율이 나오기 시작하면 원래 정치권이라는 게 어, 내가 이런 지지를 받고 있구나.
그래가지고 패가망신하는 사람 우리 정치하다 보면요.
예.
수백 명, 수천 명 보거든요.
맞습니다.
왜냐하면 지지율이 오 퍼센트, 사 퍼센트 갖고 절대로 당선이 안 됩니다. 근데 사 퍼센트, 오 퍼센트 좀 나오면 그때부터 이제 막 꿈을 꾸기 시작해가지고 그 이룰 수 없는 꿈을 꾸다가 결국은 뭐 날리고 뭐 날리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예. 예. 굉장히 예외적인 사례들, 뭐 예를 들어 사 퍼센트 혹은 그 이하에 시작했다가 수직 상승해서 당선돼 버리는 그런, 예.
음. 우리 노무현 대통령님이 그런 많은 분들에게 꿈을 주는 이제 선례를 하나 남기셨어요.
<laughs> 그러니까요. 일 퍼센트였다가 당선돼 버리는.
예.
이제 그 굉장히 특별한 사례인데 본인도 그렇게 될 거라고 다들.
근데 노무현 대통령님은 벌써 연초에 그랬는데 해, 저기 선거가 연말에 있었잖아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 년이란 시간이 필요했어요.
그리고 그 사이에 왔다 갔다 했죠.
예.
예.
근데 지금은 이제 선거가 한 삼 개월? 사 개월?
그렇죠.
예.
길어봐야.
예. 그거 어떻게 그게 가능합니까?
예.
<laughs>
저도 그렇게는 생각하는데, 기적은 나는 예외일 거라고 생각하는 게 사람 심리잖아요.
네, 네.
어쨌든 나올 거라고 생각하시고, 저는 오백 원 걸었거든요.
그렇죠. 뭐 골프 칠 때 어쩌다 샷 하나 좋은 거 나오면 내가 타이거 우즈인 줄 아는 그런 분들이죠.
제목 세 번째, 황교안 자기가 타이거 우즈인 줄 알아. <laughs> 저는 출마한다에 오백 원 걸었거든요. 출마한, 예.
오백 원이요? 전 재산을 거세요.
아니, 그, 그, 그 정도 가치는 없고요.
오백 원이 전 재산이세요?
저는 오백 원 정도.
<laughs>
매우 중요한 일이면 오백 원 정도 겁니다.
아, 그러세요?
예.
제가 오천 원 걸게요.
<laughs> 출마한다에.
<laughs> 음.